비비.
뿌이. 서율아 뿌이. 아침 뿌이. 응? 서율이 뭐해? 서율이 엄마 없다.
아빠.
어.
아니 그래도 야 여기다 던지는 거 진짜 개선 넘었지.
응?
어?
<laughs> 뭐가?
진짜 연계 박살났노 진짜.
오늘은 원피스 오빠랑 나랑. 오늘은 병원에 갔다가 그 영화 보고 카페 가고 그러려고요. 나 맨날 끝자리에서 봤어.
누구랑?
가운데 막. 아, 아, 나 혼자.
왜? 남자랑?
친구랑. 얼마나 뜨겁다.
어?
뜨겁다. 아, 좀 맵긴 하다. 난 색깔이 되게 빨갈 줄 알았어. 그치, 예쁘긴 하지.
예쁘지 않고 내가 예쁘다는 말을 안 했는데 왜 혼자 착각함? <laughs> 짱.
왜?
서율이 딸기 따는 거 너무 귀엽다.
꼭 젤라또를 이렇게 넣어주더라고. 응? 응? 나보다 잘 쓰는.
쳤어. 엄마 거기 없어 애기야.
아, 어떡해. 아빠, 아빠, 아빠. 서유리 손이에요. 아빠, 아빠, 아빠. 음.
뭐가 내놔라.
아, 이거 서유리가 한 거야? 서유리야, 서유라, 이거 서유리가 한 거야?
네 해야지.
아유, 아유, 아유.
아야. <laughs>
어, 어, 뭐야, 반으로 쪼개졌네?
침이 엄청 흘러.
침 흘리더라, 요즘. 아, 손수건 가져온다는 거 깜빡했나.
비비비비.
아.
어 비행기 헬리콥터. 그런 거야? 초무침인가?
아, 그대로 먹는 거야, 그냥? 생으로?
아니 생이 아니라 식초 초무침인가?
아야, 아야, 아야.
어 거기서 봐 위험해. 와 여기 이것 봐 세이클로버 엄청 커.
비비, 비비비.
음. 어디 있어? 응? 응?